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모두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자, 오늘은 목요일이죠. 울산 민경다육입니다. 오늘도 정말 다양하게 화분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트 구성부터 해서 우리 영상에서 처음 나왔던 화분들까지 해서 엄청 다양하고 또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 끝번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그러면요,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그루밍분입니다. 기존에 나왔던 그루밍보다는 사이즈가 훨씬 더 큰 사이즈예요. 자, 모양이 너무너무 예쁘죠. 다리발 여기 보면 이렇게 물결 모양처럼 이렇게 다리 모양까지도 예쁘게 빠진 그루밍분. 이게 거의 10만원 하던 그 화분인데요. 오늘은 7만원입니다. 거기다가 또 무료 배송까지 되고 하니까 가격 할인이 진짜 많이 된 거죠. 자, 1번이고 사이즈 재볼게요. 사이즈가 10cm 넘어가요. 거의 외경으로 10.5cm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는 13.5. 자, 1번 그루밍이고요. 자, 7만원입니다. 자, 2번은요, 애플트리분입니다. 우리 애플트리도 귀한 아이죠. 자, 요것도 사이즈 보시면 종이컵이랑 비교하면 사이즈 이렇게 큰 편이에요. 작은 사이즈가 아니죠. 가운데 이렇게 빵빵하게 올라간 애플트리가 오늘은 2번 25,000원입니다. 자, 위에서도 사이즈 보시면 입구 사이즈 꽤 나오죠. 보시면 8.5cm 나오고 가운데 부분이 더 빵빵하기 때문에 가운데는 한 거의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높이는 8.5 이렇게 되는 2번 애플트리 25,000원입니다. 3번은 핑클루비 분입니다. 23,000원이에요. 요 모양도 인기가 굉장히 많죠. 자, 파란 장미, 이 장미인가요 이거? 이 꽃이 너무 예쁘게 올라가 있고 모양 자체도 빵빵하니 귀엽게 안쪽에도 이렇게 생긴 핑클루비. 자, 이것도 종이컵이랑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리고 위에 입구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3번입니다. 4번은 자, 토토미 분입니다. 이것도 명품 화분이죠. 자, 느낌이 딱 너무 예쁘잖아요. 빈티지한 느낌이 너무나 매력적인 토토미. 자, 사이즈는 종이컵을 비교를 해보시고요. 금액은 38,000원입니다. 요것도 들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귀한 화분이고 구하기가 너무 힘든 토토미 분이죠. 4번입니다. 5번은 덮합분 2종입니다. 자, 2종. 요것도 사이즈가 꽤 좋아요. 요거는 2종 금액이 23,000원입니다. 가격이 엄청 착하죠. 외경으로 사이즈를 재보면 얘는 8.5 살짝 넘어가고, 그 다음에 요 아이도 거의 8.5cm. 자, 높이를 보시면 10cm 되는 덮합분. 모양도 예쁘고 이렇게 생긴 아이 5번 2종입니다. 6번은요. 자, 요것도 애플트리인데요. 사이즈가 꽤 많이 크죠. 그리고 빨간색이 너무나 매력적인 애플트리분. 자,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옆에 손잡이도 달려있고, 근데 오늘 가격이요 34,000원이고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 12cm, 그리고 높이가 거의 9.5cm 되는 6번 애플트리입니다.
7번은 M분이네요. 자, M분. 요것도 컬러감이 너무 예쁘죠? 크림 색상에 이렇게 큐빅까지 반짝반짝 이렇게 올라가 있는 얘가 M분이. 자, 이것도 옆에 종이컵이랑 사이즈를 비교를 해보시면요. 이렇게 사이즈 큰 편이에요. 거의 5만원대 하는 요 M분인데 오늘 35,000원에 내주셨죠. 자, 사이즈가 외경으로 재면은 거의 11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높이가 12.5cm. 자, 7번 M분 35,000원입니다. 8번도 M분이에요. 자, 요거는 사이즈가 훨씬 더 많이 커요. 엄청나게 크죠? 근데 요거 오늘 47,000원이고요. 자, 요거 여인 뒷모습이 그려져 있는 M분. 자, 사이즈는 외경으로 쟀을 때, 자, 사이즈 보세요. 14cm나 됩니다. 그리고 높이가요, 12.5cm. 자, 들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사이즈 큰 M분이에요. 요거 8번입니다. 자, 그 다음 9번 M분이죠. 금액은 62,000원이고요. 딱 봐도 완전 대형분이죠. 금액이 얘가 8만원대 나왔던 M분이라고 하시던데 오늘 금액이 62,000원입니다. 이것도 역시나 택배비가 빠지니까 금액이 너무 너무 착한 거죠. 이거 보세요. 스와로브스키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자, 사이즈 재볼게요. 와, 요거는 거의 15cm 나와요. 지름 15에다가 높이가 14.5cm 되는, 자, 요 9번이죠. 62,000원입니다. 10번은요. 자, 온분입니다. 온분 중에서 요런 모양이 있는 걸 저도 처음 봤는데요. 요게 물레분인데 엄청 귀한 종이라고 해요. 귀한 화분. 요 물레분이 잘 없다고 하시거든요. 자, 사이즈도 보시면은, 자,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요런 사이즈 오늘 74,000원에 나왔어요. 자, 이거 완전 득템 하셔야겠죠. 자, 사이즈도 보시면 14. 자, 지름이 14, 높이는 거의 뭐 16 정도 되는 큰 사이즈 온분. 온분 작은 것만 해도 우리 가격대 꽤 나가거든요. 이렇게 큰 물레분 10번 74,000원입니다. 11번 M분 사각분입니다. 얘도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얘도 10만원대 나왔던 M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사각? 앞모습도 예쁘고, 그 다음 옆에, 자, 그 다음 스와로브스키도 반짝반짝 빛이 나죠. 이렇게 생긴 사이즈인데, 자, 사이즈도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거의 지름이 외경으로 다 봤을 때 18cm 정도 되고, 이렇게 재도 커요. 여기 지금 보시면 13.5나 되죠. 그 다음에 높이가요 13.5. 자, 11번 M분 74,000원입니다. 12번은요. 자, 해윤분입니다. 모양이 이렇게 빵빵하게 예쁜 해윤분이에요. 자, 요거는 금액이 33,000원이고요. 해윤분 자체가 지난번 영상에서 나왔었는데 엄청 큰 사이즈도 되게 가볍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건 딱 입구 사이즈가 9cm가 나오고 높이 8.5에서 9cm 나오고, 요 회원분 가벼운 이유가 여기 다리발을 보여드렸죠. 구멍이 송송송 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가볍고, 그래서 베란다 걸이대에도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회원분입니다. 12번입니다. 13번부터 지금 13, 14, 15 요게 지금 레드봉봉 화분이 나오는데요. 금액은 다 동일하게 24,000원입니다. 자, 먼저 13번부터 요건 딱 봤더니 모양이 완전 주물럭분이에요. 모양 자체가 굉장히 예쁘고 사이즈 자체도 지금 이렇게 크죠. 자, 레드 봉봉입니다. 24,000원이고, 자, 사이즈 외경으로 잽니다. 재면은 12cm, 그리고 높이가요 11.5cm. 자, 13번 레드 봉봉입니다. 14번 레드 봉봉이고요. 금액은 동일하게 24,000원이에요. 이것도 앞에 그림 이렇게 꽃그림 그려져 있고 윗모습, 자, 모양이 굉장히 예쁘죠. 자, 이것도 이렇게 외경으로 사이즈 재면 11.5, 그리고 높이가 9.5 정도 되는 14번 레드 봉봉입니다. 15번 레드 봉봉이고요. 이 아이도 24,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사이즈 꽤 커 보이죠? 위에서 모양 이렇게 잡혀있는, 자, 이렇게 재면 얘는 11, 높이가요 10cm 됩니다. 15번 레드 봉봉입니다. 자, 16번은요 지호공방 나왔어요. 지호분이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해요. 자, 요 아이 58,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딱 봐도 사이즈 제법 커 보이는데 12cm 나오고, 그 다음에 높이가요 7.5에서 8 정도 보시면 되고, 자, 지호가 얘도 큐빅이 반짝반짝 완전 빛이 나죠. 이것도 보시면 75,000원에 판매하던 소매가 고아이 지호공방입니다. 뒤에까지도 전체가 그림이 쫙 다 그려져 있어요. 16번입니다. 자, 그 다음 18번 갈게요. 번호가 17번이 빠졌죠. 번호를 적다 보니까 17번이 누락이 돼가지고 17번 빠지고 바로 16에서 18번으로 갈게요. 자, 18번은 호정분입니다. 호정분도 우리 처음 나오는데요. 금액은 38,000원입니다. 위에서 종이컵이랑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 호정분도 인기가 많고 또 구하기 어렵고, 그래서 제 영상에서도 지금 처음 나오죠. 자, 요런 호정분입니다. 명품 화분이죠. 18번입니다. 19번, 자, 휴공방이고요. 43,000원입니다. 이거는 모양을 봐주세요. 모양이 정말 정말 예뻐요. 옆모습부터 해서 모양 자체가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뒷모습. 요런 모양 만들기 어렵지 않나요? 자, 요런 휴공방. 자, 금액은 43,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자, 요렇게 종이컵하고 비교하시고 윗모습도 비교해 주세요. 20번은요 소단분이고요. 요거는 2종 갑니다. 2종 금액이 40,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딱 봐도 사이즈 제법 커 보이죠. 웬만한 아이는 다 식재가 가능할 것 같은데 사이즈가 12.5, 그 다음에 높이가 거의 9.5에서 10cm 정도 되는 소단분.
자, 소담 공방이죠. 2종에 2종 금액에 40,000원입니다. 자, 21번은요. 지호공방입니다. 금액부터 말씀드리면 68,000원이고요. 자, 요거는 특이하죠. 딱 봐도 이거 비단 잉어가 엄청 많이 올라가 있는데 요거를 들어서 개수를 한번 세어보시면 9마리라고 합니다. 쭉 보면 자, 9마리. 그래서 이거를 구어도라고 하는데, 자, 구어도 집에 액자로도 둬도 행운이 들어오고 되게 귀한 그런 아이. 아마 검색해 보시면 구어도 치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지호공방에서 이 그림을 넣어 가지고 만드셨다고 합니다. 되게 의미 있는 화분이죠. 이거 한번 세어보세요. <laughs> 가지고 가시면. 자, 9마리 구어도 지호분 68,000원입니다. 아, 사이즈 줄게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 12cm 나오고 그 다음에 높이도 거의 12cm 되는 지호 공방입니다. 21번입니다. 22번은요. N분 사각이네요. 금액은 35,000원이고요. N분 풍경분 같죠? 이렇게 이것도 모양이 참 예쁘네요. 자, 사각. 자, 사이즈 외경으로 쟀을 때 보시면 거의 11.5, 그리고 높이가 11cm, N공방 22번 35,000원입니다. 23번은 레드봉봉이에요. 25,000원입니다. 이것도 모양이 예쁜 사각이네요. 깨끗한 크림톤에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레드봉봉. 자, 사이즈는 자, 요래 외경으로 쟀을 때 7.5cm가 나오고 그다음 높이가 거의 10.5 이렇게 되는 23번 레드봉봉입니다. 자, 지금 그다음 24번, 25번은 같이 볼 텐데요. 자, 요거는 수공방입니다. 자, 사이즈가 일단 많이 크고요. 금액은 각 43,000원이에요. 자, 요거는 사장님께서 만약 2종을 같이 하시게 되면 80,000원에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24번, 25번 이렇게 두 개예요. 자, 먼저 24번부터 보시면 외경으로 사이즈 많이 크죠? 14.5 그리고 높이가 10.5. 자, 이렇게 되고, 자, 이거 모양이 예쁘네. 이것도 사각인데 칼라감도 자, 요런 아이 배수구도 이렇게 세 개나 뚫려 있죠. 24번. 자, 그리고 25번 바로 볼게요. 25번은 둥근. 자, 이것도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자, 보시면 얘는 거의 15cm예요. 그 다음 높이가 13 정도 되는 이것도 수공방 43,000원입니다. 하나만 하시면 각 43,000원, 두 개를 같이 하시게 되면 80,000원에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자, 26번. 자, 11입니다. 11도 칼라감이 참 예쁘죠. 거의 쨍한 칼라감이 참 많이 나오던데 지금 11이 지금 4종이 4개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금액은 다 동일합니다. 34,000원. 자, 두 개에 34,000원입니다. 요거는 예쁜 그림 캐릭터가 그려지는 11입니다. 자, 사이즈 외경으로 재면은 9.5cm 나오고, 일단 높이가 11.5 이렇게 되는 26번 11 34,000원입니다. 27번 11 2종이고요. 이 아이도 34,000원이에요. 완전 쨍한 파랑과 노랑 두 가지.
얘도 뭐 다육이 심어 놓으면 굉장히 산뜻하니 예쁘겠죠. 사이즈는 다 동일할 것 같아요. 거의 9에서 9.5 정도 보시면 됩니다. 높이도 10에서 11에서 11.5 정도 되는, 자, 요 칼라 27번입니다. 28번 11이고요. 자, 요것도 2종에 34,000원입니다. 이건 11 쭉 이렇게 같이 봐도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 자, 요것도 사이즈는 비슷비슷한데 9.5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 11에서 11.5 됩니다. 29번 11이고요. 2종 34,000원입니다. 요거는 또 살짝 빈티지한 느낌이 나죠. 자, 이것도 사이즈는 9에서 9.5 정도, 그 다음에 높이가 11.5. 자, 29번 11 2종입니다. 자, 그 다음에 30번, 31번 같이 볼게요. 요것도 소단분인데요. 자, 각 금액이 28,000원입니다. 앞에도 소단분이 나왔는데 요거는 모양이 더 요렇게 각지면서 예쁘게 더 빠졌어요. 다리발까지. 자, 요렇게 돼서 각 28,000원, 31번도 28,000원입니다. 그런데 요거를 같이 세트로 하시게 되면 금액을 50,000원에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금액 너무 착하죠? 자, 또 사이즈 재볼게요. 요거는 11cm 나오고, 그 다음에 높이가 11에서 11.5 정도 되는 그 사이즈 30번, 31번 소단분입니다. 32번 지호공방이고요. 53,000원입니다. 아, 이건 양이가 너무 예쁘게 올라가 있네요. 자, 요 지호공방. 이것도 그림이 뒤에까지도 쫙 다 올라가 있거든요. 저 너무 예쁜 지호공방입니다. 자, 얘도 사이즈를 재보면 거의 11.5가 살짝 넘어가죠. 그 다음에 높이가 10.5cm 되는 지호공방 32번입니다. 자, 33번은요, 자기야분입니다. 아, 모양이 너무 예쁘게 나왔네요. 요거는 금액이 35,000원이고요. 이것도 34번이랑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세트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칼라감이 있는 아이 하나, 그다음 은은한 느낌 하나. 자, 금액 각각 35,000원이고요. 자, 사이즈 요거는 딱 입구 사이즈 12cm, 외경으로 재면 거의 15cm 됩니다. 그다음 높이가 11cm 되고요. 33번 35,000원, 그 다음에 34번 35,000원입니다. 35번은요. 자, 소쿠리분 3종입니다. 자, 요것도 인기가 정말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옆에 종이컵 있죠. 사이즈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 소쿠리 3종 금액이 22,000원이에요. 소쿠리분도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뒷모습도 이렇게 생긴 소쿠리분 35번이죠. 22,000원입니다. 36번 소쿠리고요. 자, 요거는 무려 4종이에요. 4종 금액에 22,000원입니다.
이렇게 지금 35번이랑 같이 해도 지금 7개나 되거든요. 요렇게 7개 해도 5만원이 안 돼요. 자, 이렇게 4종 22,000원이고, 자, 위에서 입구 사이즈, 앞쪽에서 자, 사이즈 종이컵이랑 확인해 주세요. 37번은 덮합분입니다. 요거는 23,000원이에요. 이도 가격이 진짜 착하죠. 자, 덮합 수국분이다. 수국이 이렇게 한가득 올라가 있는, 그려져 있는 덮합분. 자, 사이즈는 외경으로 재면은 8.5cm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거의 10cm 정도 되는 덮팥입니다. 37번입니다. 38번은 M분입니다. 23,000원이에요. 얘도 모양이 이렇게 예쁘게 빠졌어요. 이렇게 한번 각지면서 올라가서 이렇게 나온 M분. 자, 풍경분이네요. 자, 사이즈는 입구 사이즈 조금 작게 나왔는데 8cm 살짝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11cm. 자, 요런 뭐 가격이 진짜 착하죠. 38번 23,000원입니다. 39번 M분이고요. 자, 손잡이가 달린 요 사각분이에요. 자, 얘가 지금 35,000원입니다. 요 모양도 제가 판매를 해보니까 인기가 정말 많고 많이 찾으시던데, 자, 오늘 39번 얘는 35,000원이에요. 자, 8.5cm 나오죠. 자, 높이는 14cm 됩니다. 40번 M분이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칼라감이 쨍하니 예뻐요. 자, 외경으로 쟀을 때 얘는 11cm. 그다음 높이가요 거의 12.5cm. 자, 요렇게 되는 M분 40번 38,000원입니다. 41번요. 자, 요거는 도도공방인데 모양이 진짜 예뻐요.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아래쪽 지금 사각이 더 크고 위로 올라갈수록 살짝 좁아지는 형태. 도도공방. 자, 요런 화분이 지금 오늘 33,000원입니다. 높이부터 보면은, 자, 높이가 13.5 이렇게 되고, 그다음 입구 외경으로 쟀을 때 7.5 정도 됩니다. 41번 도도공방 33,000원입니다. 42번 애플트리고요. 54,000원이에요. 자, 요것도 애플트리가 모양이 예쁘게 나왔죠? 이렇게 살짝 굴곡이 있으면서 두 군데 한번 꺾이는 그런 굴곡 있는 애플트리. 자, 사이즈 보시면 거의 9cm 나옵니다. 높이가 13에서 13.5 정도 그렇게 되는 애플트리. 애플트리도 귀하죠. 자, 명품 42번입니다. 자, 마지막 43번 도도공방이고요. 자, 도도분 중에서 사이즈 많이 크네요. 높이부터를 일단 보시면 17cm, 높이 17. 그 다음에 이렇게 외경으로 재면 9.5, 그렇게 되는 사이즈. 옆모습부터 해서 굉장히 예쁘게 빠졌어요. 자, 옆모습 나비도 확 그려져 있고, 자, 이렇게 되는 도도공방 43번이고요. 64,000원입니다. 자, 오늘은 울산 민경다육에서 또 번호가 43번까지 있었어요. 자, 화분들 같이 만나봤고요. 오늘도 정말 알차게 구성이 돼 있죠. 번호 보시고 먼저 찜하신 순서대로 주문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보시고요. 알뜰 쇼핑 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